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마인크래프트 모드 리뷰는 바로 랜턴 모드인데요. 이 랜턴 모드는 과연 어떤 아이템이 추가되고 그 아이템의 능력은 어떻게 되는지 지금부터 미소와 알아보도록 합시다. 오늘은 랜턴 모드이기 때문에 이런 평지에서 모드 리뷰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땅을 파고 들어가야 합니다. 일단 땅을 파고 들어가 볼까요? 땅을 파야 합니다. 그리고 오늘은 shader를 깔았는데 shader 너무 밝은 거 아닙니까? 됐다. 어두워지고 있다. 아, 근데 좀 자연동굴이 있어야 되거든요, 여러분. 자연동굴을 발견해야 해. 자연동굴 찾기 힘든가, 원래 이렇게? 자연동굴 좀 찾을게요. 자연동굴 찾아야 돼. 자연동굴이 없는 것 같지? 자연동굴 찾아야 되는데. 횃불. 네, 참고로 이 아이템은 아직 보여주지 않을 거기 때문에 횃불을 이용해서 이 브금은 유튜브에서 받은 거예요. 유튜브에서 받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튜브에 요즘에 브금 되게 많이 올라와요. 공짜 브금. 자, 일단은 찾아봅시다. 이러다가 다이아 찾았어요. 여러분, 다이아 몇 개일까요? 한 개. 와우. 근데 한 개예요. 와우, 대박. 다이아를 찾았는데 한 개라니. 왠지 여기서 물소리 나. 물소리가 나는데? 가까워지고 있는데? 여기다! 여기다! 여기 찾았다! 찾았다! Good! 왜 이리 밝아? <clears throat> 용암도 있네. Oh my god. Oh my god, 이건 자연동굴이 아니야. 이건 자연동굴이 아니야! 내가 원하는 자연동굴이 아니라고. 이건 내가 원하는 자연동굴이 아니야. 이런 것? Oh my god, 이건 자연동굴이 아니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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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다, 여기다. 딱이다. 좋아, 여기야. 딱 좋아, 딱 좋아. 딱이구만. 여기서 게임 설정을 평화로움으로 바꿔서, 자, 여러분 지금부터 이제 자연동굴 찾았잖아요. 그러면은 한번 이 아이템의 조합법을 먼저 알려드릴게요. 조합법. 자, 이건데요. 이 조합법은 철괴 5개와 그 다음에 유리 1개와 발광석가루 1개만 있으면 랜턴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랜턴을 만약에 이제 땅을 캐고 갈 때 들고 가면은 이렇게 주위가 이렇게 밝아집니다. 솔직히 제 생각에는 이거를 왜 들고 다니나. 공포체험, 탈출맵 같은 거 할 때는 괜찮을 것 같은데, 탈출맵? 이게 자연에 웬만하면 할 때는 별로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 뭔가 탈출맵 같은 거 할 때 괜찮을 것 같아요.
탈출맵 할 때 공포 분위기 낼 때 그런 분위기를 내고 싶을 때 이런 랜턴을 넣어가지고 공포스럽게 그 주위만 밝게 하는 플러그인 대신 그런 걸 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뭔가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뭐 이거 설치도 할 수 있으니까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설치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캐지는지는 모르겠어요. 캐볼까요? 캐지네. 그리고 이렇게 나오네. 캐지고. 그래도 은근히 어디에 쓸데가 좀 많을 것 같은 모드, 탈출맵에 좀 유용할 것 같은 모드거든요. 네, 여러분들 지금까지 랜턴 모드에 대해 미소와 함께 알아봤는데요. 이 랜턴 모드 여러분들 하고 싶으시면은 미소의 블로그에서 받으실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 처음 보신 분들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유튜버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미소처럼 shader를 쓸 때 이렇게 안 끊기는 현상을 느끼고 싶으시면 PC패밀리 많이 사랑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다음에 더 재미있는 모드로 찾아올 테니까요. 네, 다음 모드 리뷰에서 봐요. 안녕!